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인류의 흥망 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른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몸과 마음과 정성을 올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심히 지금 재난을 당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이 전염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모든 자들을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이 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봉사자들에게도 의료진에게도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또 이로 인하여 경제적인 타격을 입어 울부짖으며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소상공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겠습니다. 이 아침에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모든 심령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인터넷상에서 세미한 음성을 듣고자 하여 귀를 기울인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심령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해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초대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카타콤에서 늘 주님을 기리며 숨을 죽이며 늘 기도한 것과 같이 오늘도 말씀의 생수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강렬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드리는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서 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1장 4절부터 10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명받은 성도들의 그 자세라는 제목을 들어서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무슨 큰 뜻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애국자였습니다. 늘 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그러죠. 그래서 이 민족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 11절부터 그 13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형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뭘 보여주시냐면은 그 이스라엘도 우리나라하고 형편이 비슷하고 역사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 남북으로 갈려져 있어서 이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갈려져 있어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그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야, 네가 뭐가 보이느냐? 그러면서 보여주는데 보니까는 큰 가마가 펄펄펄펄 끓고 있는데 그 가마가 북쪽에서 이 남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그 뜨겁고 엄청난 그 끓는 그 가마가 남쪽으로 기울어진단 말이죠. 그것을 보니까는 예레미야는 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실정하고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부르실 때에는 무슨 뜻이 있어요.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소명을 가졌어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그런 나에게 소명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주님께서는 그 야곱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내가 너를 창조한 여호와다. 네가 물 가운데 가더라도 물이 침몰치 못할 것이요, 불 가운데 가더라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지명하여 너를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을 택한 것은 우리가 무슨 훌륭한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이요 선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이사야서 40장부터 49장, 이 40장에는 늘 그 야곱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야곱의 그 콜링, 부르고 어떻게 사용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는 것 같처럼. 야곱은 원래 이렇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에는 여러 가지 흠이 많고 결점투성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세웠나니 넌 내 것이다. 여러 가지 연단을 통하여 야곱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고, 내가 이제는 야곱이라고 부를 게 아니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리라. 그래서 한민족의 이름 이스라엘, 한 사람의 개인의 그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속에 한 사람을 통하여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근데 이사야서 44장 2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종 이스라엘아 하면서 한마디 더 하시는데 내가 택한 여수룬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수룬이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공의로운 자라는 얘기입니다. 정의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쓰실 때에 그렇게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소명받은 자가 먼저 깨달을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소명받은 자의 소명받은 성도의 그 자세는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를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잖아요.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분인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잖아요. 어린 계집종 앞에서도 부끄러움을 당하잖아요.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적에 베드로의 모든 삶이 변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살아서 역사하심을 몸소 이 갈릴리 바다에서 체험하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주님은 하는 것이에요. 시몬아, 고기를 많이 잡았느냐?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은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냐? 그러면 그물을 오른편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말씀합니다. 그럴 적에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그물을 내릴 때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없던 고기가 그 그물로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153마리나 고기가 잡혀진 거예요. 그걸 끌어당기면서 그 고기가 많이 잡혀서 그 만족을 하면서 할렐루야 찬송을 불렀겠습니까? 그 자기가 부인했던 거, 주님을 몰랐다는 거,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니 눈물이 범벅이 되면서 그걸 끌어당겨가지고 고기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즉시 베드로가 한 일이 뭡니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럽니다. 은혜 받은 자의 그 자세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콜링을 받고 난 다음에 내 백성이 그 애굽에서 신음한 소리를 들었다. 내가 너를 보내리니 내 백성을 구원하라 그럽니다. 그럴 적에 모세는 예, 가겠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갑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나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때 모세는 그 능력을 받았을 때예요. 모세야, 너 갖고 있는 것이 뭐냐? 이 지팡이입니다. 그걸 던져봐라. 던지니까 자기의 그 지팡이가, 자기가 의지했던 그 지팡이가, 모든 걸 믿고 있던 지팡이가 뱀이 돼버리고 만 거예요. 깜짝 놀랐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아니, 모세야, 그 뱀의 그 꼬리를 잡아라 그럽니다. 뱀의 꼬리를 잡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뱀의 꼬리를 잡으면은 십중팔구는 뱀에게 물립니다. 위험이 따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하고 뱀꼬리를 잡습니다. 잡을 적에 뱀꼬리에서부터 굳어가기 시작하더니 아까와 똑같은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외모는 똑같아 했지만은 그 지팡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의 지팡이인 줄로 믿습니다. 그 지팡이를 홍해를 가르고 그 지팡이로 반석을 칠 때 생수가 나왔습니다. 오늘 인생이 우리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은 이 직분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고 담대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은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됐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가 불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8절 말씀에 보면은 무슨 말씀이 있느냐 하면은 모든 성도들에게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 작은 것을 얘기하면 나는 작고 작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나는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거예요. 사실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니라. 값없이 받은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자의 모든 그 사명은 전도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성도의 그 은혜 받은 성도의 그 자세는 전도하는 걸로 모든 걸 표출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소명을 받은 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어떤 곤란이 온다 하더라도 그런 환경만 바라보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할 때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아주 철저하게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면서 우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뭐 물질로 풍요를 누리고 모든 명예를 누리고 그것만 하나님의 인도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를 인도하는 이 견인이 어떻게 어려움을 당하게 하면서 주님을 의지하게도 만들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무슨 질고를 당하게 하고 큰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크게 물질의 손해를 보게 하고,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좀 남에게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는 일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그 현실, 우리 한국교회의 현실, 이 재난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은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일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뭐가 보이느냐? 뭐가 보이느냐? 현실적인 그 모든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준 거예요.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느냐? 너는 기도해라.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라. 한국교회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 재난을 보여주시는 거는 우리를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인터넷 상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진실로 믿음은 사실 지금이 더 크게 믿음이 생성할 때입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절대로 믿음을 소멸하지 마세요. 성령을 소멸하지 마세요. 받은 은혜를 늘 묵상하세요. 그리고 주일을 비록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지만은, 인터넷상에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을 대면하고 예배 드리는 것과 똑같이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고, 그 물질은 꼭 여러분 주님을 대면할 때가 옵니다. 그때 그 물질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예물이 없으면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도 제사를 지내는데 제물이 없으면은 그 제사는 헛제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예물을 예비한 것은 내 스스로 그 쓰면 안 됩니다. 월칵을 떠서 대면하는 날, 주님께 대면하는 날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값없이 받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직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사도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과 같이 주님의 뜻을 늘 기리며 살아갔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오늘도 큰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지금 재난을 당하여 물질적으로 또 육신적으로 아울러 영적으로 이 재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이게 하나님 이 한 시간 드릴 수 없도록 예배가 막혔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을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강렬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그랬습니다. 승리케 하여 주시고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 비대면 예배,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월롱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월롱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유스럽게 기도하시고 승리하십시오. 꼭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10분 이상은 기도하십시오. 말씀에 늘 오늘도 묵상할 때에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배 마쳤습니다.